자, 로그함수 유형 1번입니다. Y는 로그 4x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시오 했습니다. Y는 로그 4x라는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면, 자, 첫 번째 정점. 정점은 요 진수가 1 나올 때니까 1, 로그 4에 1 나오니까 0 나온다. 그 다음 두 번째는 점근선은 진수 x가 0일 때니까 x가 0. 이거는 y축이다. 세 번째는 밑이 1보다, 밑이 a 밑이 1보다 크기 때문에 증가함수다. 증가함수는 식으로 표현하면 x1이 x2보다 클 때 fx1하고 fx2를 비교하면 이게 더 크다는 거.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좀 보면 기역, 정의역은 실수 전체, 정의역은 요 진수가 양수일 때, 그래서 기역은 틀렸습니다. 니은 1,0을 지난다. 정점이 1,0이니까 니은은 맞고, x가 증가하면 y는 증가한다고 해서 증가함수니까 3번에서, 그래서 디귿도 틀렸고, 리을 점근선은 y축이라 했으니까 리을도 틀렸고, 그 다음에 y는 4x하고 y는 x대칭이라 했는데 미음을 보면 xy를 바꿔보겠습니다. X는 로그 4의 y가 되고 여기서 y는 4x 되니까 지수함수하고 로그함수는 밑이 똑같으면 역함수 관계, 미음은 맞습니다. 답은 니은하고 미음이 정답이 되겠습니다.